디팩에서 주말도 저, 조져봅시다. 아, 좀 약간 먹는 게 힘드네. 음, 희한하다.
아파서 그런가?
근데 이거는 진짜 존나 별로네. 홍갑이 생각이 나네요. 아, 다른 메뉴 좀 더 먹어야겠다. 일단 근데 오늘 좀 배가 좀 더부룩해서 풀 좀 먹었다.
그 옆에 이거랑 막 프라이랑 막 여러 개 있었잖아.
어,
그거 다 달라는 사람도 있어?
다 못 받아. 근데 오늘 같은 날은 다 줄 수도 있어.
아, 그러면 하나 골라야 돼? 한두 개?
그 버거를 메인으로 골랐으면 핫도그나 이런 거는 사실 원래
안 줘?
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겠다. 한 개는 되는데 두 개는 안 돼. 근데 그게 전부 디팩마다 달라서 저, 정답은 없어. 그러니까 어떤 데서는 그냥 아저씨가 뭐 많이 주면 많이 주는 거고 그냥. 지금 여기는 미군들이랑 아저씨가 한꺼번에 주잖아. 그럼 그건 또 좀 다르지. 아저씨는 더 주려고 할 수도 있는데 미군이 뭐 안 주려고 할 수도 있는 거고. 일반적으로는 한국 사람들은 뭐 잘 주려고 하는 것 같아. 뭐 예를 들어 어떤 룰, 뭐 규칙 같은 게 있어서 뭐 안, 안 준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, 있긴 있을 텐데. 두 번째 메뉴 소밥 브로콜리. 와, 햄버거 못 먹겠어가지고 새로 가져왔습니다. 존나 힘- 힘들다. 아,
핫도그, 핫도그.
많이 주더라고. 이것도 짜네 엄청. 먹어봤어? 먹어봐. 거의 뭐 이 급으로 짜다 진짜. 너무 짠데?
슬레이브 있네, 슬레이브.
와, 오늘 진짜 heavy as fuck이다 진짜. 홍갑이 생각이 나네요. 아, <laughs> 힘들다. 너무 무겁다. 디팩. 홍갑 생각 많이 나. 브로콜리도 짜다. <laughs> 나트륨 섭취를 너무 많이 했어 오늘.
미국 토마토야?
몰라? 내가 맛보고 바로 안 하네.
네, 우유도 미국, 미국 우유잖아.
우유는 그렇지.
음, 다 미국 거 아니야?
그냥 우유 중에 그 저번에 홍갑이랑 거기 찍었던 영상에는 맛있는 우유 뭐 이때 보니까.
아, 한국 우유네.
음. 이거
<laughs> 보이스 가져왔어?
아까 가져와 놨지. 이거네. 두 개 가왔지. 디팩. 홍갑 생각 많이 나.